안녕하세요. 그림책 읽어주는 엔돌핀입니다. 자, 오늘 책 제목은 어른들 안에는 아이가 산대. 헨리 블랙쇼 지음, 서낭이 옮김입니다. 이 책 보고요. 처음 그림책 제목을 보는 순간 신선한 충격을 받은 책이에요. 지금 나는 외모로는 어른인데 과연 어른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아이를 품고 살아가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속표지입니다. 다양한 사람들, 그 속에 살고 있는 아이들. 작가는 어린 친구들에게 그거 알아? 어른들은 누구나 자기 안에 아이를 품고 있어 라고 말하면서 들어갑니다. 과연 어른들 속에 어떤 아이가 있는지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 보니까 어른은 일단 현실 유채색으로 되어 있고요. 숨은 아이는 무채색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책을 볼 때 어른과 숨어있는 아이의 표정을 잘 보시면 거의 동일시 되고 있을 거예요. 자, 작가는 어른들은 자기 안에 있는 아이를 숨기려고 항상 바쁜 척하고 스트레스 받는 척을 해. 맞는 말인 것 같죠. 어른들이 춤출 때를 봐. 실룩셀룩 하는 모습이 얼마나 웃긴지 꼭 애들 같아. 자, 춤, 운동 이렇게 어떤 취미를 좋아하는, 즐기는 어른에게는 이것을 좋아하는 아이가 있는 걸까요? 어른들도 아이만큼 쉽게 겁을 먹어. 맞아요. 어른도 무서워하죠. 무서움의 차이가 내면의 아이가 그런 걸까요? 보통 사람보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품고 있는 아이가 그러는 걸까요? 어릴 때 지내온 기억을 많이 간직한 아이가 그렇게 만드는 걸까요? 어릴 때의 나쁜 기억, 화를 내는 기억, 이런 걸 많이 간직한 아이가 그렇게 만드는 걸까요?
그래서 어린 시절은 아주 아주 중요해. 안에 사는 아이가 평생 잊지 못할 것들을 배우는 시기거든. 자, 어릴 때에 자라온 환경이 평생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누구보다도 잘 알죠. 그래서 사람마다 화를 잘 내는, 또 감수성이 풍부한, 그리고 잘 웃는 이런 다양한 다른 아이를 품고 살아가는 걸까요? 어른이 되어도 여전히 너의 안에는 그 아이가 살고 있을 거야. 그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라고 작가는 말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걸 보면서 내 안의 아이는 무엇을 가장 기억하는 아이일까요? 살면서 불쑥불쑥 나오는 나의 행동에서 어쩜 느낄 수 있겠지요. 하지만 품고 있는 아이는 나 자신을 응원하면서 또 나 자신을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한다면 그 아이는 그렇게 될 거예요. 자신을 가장 소중하다고. 멋진 어른이 될 널 응원하며 어른인 나에게도 응원하며. 자, 우리가 품고 있는, 우리 안에 살고 있는 아이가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다 읽었는데요. 어땠어요? 이 책은 아이에게 읽어줘도 좋은 책이지만 천천히 나 혼자 읽고 깊이 생각해보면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자, 아침부터 너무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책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책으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